꽝꽝 나면 불에 태우면 꽝꽝 소리 난다며. 진짜
아, 불에 타면 꽝꽝 소리 난다.
아닌가?
일본 감탕나무. 이거 호랑가시 종류가 많아 보니까.
어, 여기, 응.
여기도 호랑가시.
예쁘다. 이거 삽목 잘 되나?
이거 되지. 돼, 삽목한 거 본 거 같아, 많이. 너는 여기 내려가는 게. 응? 응. 음, 소감이 어때?
좋아요.
좋아요?
네.
<laughs> 공부하느라고 머리 터지지 않아요?
공부 안 했는데요? 그냥 쳐다봤는데요.
<laughs>
이게 공부가 공부가 되는 게 아니에요.
에헤, 참.
그냥 느끼는 거죠, 뭐. 이 나이에 무슨 공부를.
아, 상당히 중요한 얘기를 하고 있네. 느끼는 것이다. 그 생각이 나네요. 도덕은 감이다. 도덕은 지식이 아니다. 자연도 마찬가지 아닐까요? 자연도, 자연도 배우는 게 아니다. 느끼는 것이다. 내가 자연의 일부라는 것을, 자연이 전부라는 것을. 삼나무도 정말, 근데 이런, 이런 별명은 뭐야?
응? 응?
이게 학명이야, 그럼? 그런 거야?
몬스트로스 아니?
그럼.
그냥 보통 불리는 이름. 밑에 영어로 써여 있는 게 학명.
아, 학명. 낙상홍은 또 이렇게 많아?
고소 다이나.
낙상홍이?
거기도 써있네.
아, 저쪽 길이 없나? 아, 있겠, 있다, 있다. 이것도. 목련도 또 엄청. 벚나무, 개벚나무. 이거, 몽이 같은데 몽이 아니잖아.
뭐야 아닌데?
응.
이거 뭐지? 이거 머위, 머위 종류 아니야?
동이나물? 동이? 그, 아니, 근데 이런, 이, 응.
먹는 머위 아니고
몰라.
개모 무슨 머위? 털머위도 있고.
아유, 여기 펜실베니아 민 씨, 민병갈 박사가 여기 계시네. 그래, 그쪽 여기 앉아봐. 아유, 안녕하십니까. 저쪽 앉으세요. 여기 앉으세요.
여기 앉아.
응.
그걸로 찍혀요?
음, 근데 찍어, 이거 나중에 사진을 캡처해야지. 안녕하세요. 음, 음.
캡처요?
핸드폰 있으면 찍든지.
찍으세요.
음.
앉으세요. 찍어드릴게요.
음. 아, 좋은데, 좋은데.
그쪽에서 잡아야 돼. 그쪽에서. 이 아저씨 얼굴이 그쪽.
음. 이거 벗고 해보자. 아, 이건 남겨야 돼.
아, 다시 한번 찍어. 얼굴이 너무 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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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다시. 아우, 진짜 얼굴 마음에 안 돼.
자기는 내가 크지. 무슨 자기가 크다 그래.
피부가 얼굴이 막.
응. 안녕히 계세요. 응?
음,
중국 오열단풍.
이름 너무 많이 싫어하고.
스트로브, 아, 스트로브 잘 나오네. 노래에도 나오잖아. 스트로브. 사이먼 앤 가펑클.
스트로브 전나무 두 개.
어? 뭐가 두 개라고? 얘는? 아. <laughs> 부탄 소나무? 불에 탄 소나무? <laughs> 와, 그 소나무가 이렇게 넓어? 가지가?
이게 좀 소나무가 소나무, 진짜 소나무가.
음, 불에 탄 것 같진 않은데?
괜찮.
삼 달러.
이거 다 찍고 다녔을 거야?
그냥,
이게 아까 그거다.
와, 삼지닭?
삼지 당나무.
아, 삼지닭.
얘는 들폈다. 아까 걔는, 아까 그건 조금 덮여가지고 얘가, 이거야. 다 삼지야. 이게 삼지 당나무.
아, 그래서 삼지야?
가지가. 응, 응, 응.
일지, 이지, 삼지? 참, 삼지, 구엽초도 삼지인데? <laughs>
삼지.
거기는 이제 아래 일대로 돌면 이렇게 올라오는 길이야.
응.
안 가도 돼.
안 가도 된다고.
이렇게, 이렇게 오는 거야.
거기로,
이제 이렇게 도는 거야, 원래. 우리 안 갔어, 저기. 저 집.
이리로 간다고?
응.
응?
응? 이건 여긴 이 집으로 안 가고, 거기에서 올라왔을 때, 이렇게.
응. 그러면 우리 저기 어떻게 가?
우리 일로 가면 돼. 쭉 가야지.
그럼 저기는 어떻게 가냐고.
거기 안 가, 안 가도 돼.
왜?
왜 가, 거기.
어?
큰 거 없어.
오!
아, 또 뭐라 그래? 얘는
얘는 찾아야지 또. 내가 꽃 이름을 잘 몰라요.
복수.
샤프란 크로커스.
샤프란? 야, 불탄? 아, no, no. 부탄 소나무.